집중해야 돼. 그래서 조금만 의심스러우면 그냥 일로 안 나가야 돼. 한 바퀴 돌더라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7일, 12월 27일 오후 영상입니다. 저는 오전에 그 용인 백암면 그 수입 하차해주고 어항 와가지고 빈통 반납하고 지금 대기하다가 이제 오더 하나 받았습니다. 지금 시계가 오후 2시 45분인데요. 부곡 고려에서 픽업해가지고 내일 청주 오창, 청원 오창 오전 10시 작업으로 오다가 하나 나왔네요. 오늘 가는 게 있으면 좋은데 오늘 가는 게 없어가지고 이번 주에 영 일이 안 되네요. 복덩이 쉬어놓고 카드 한번 끌고 보겠습니다. 전송이 들어왔나? 이게 내가 보니까 남의 오다 하나 얻은 것 같은데 오늘 또 일이 없어갖고 어찌 될란가 몰라가 내 기다렸는데 너무 하나 늦게 톡 튀 나왔는가 봐요. 전송이 들어왔나? 배차 지시스는 날아온 것 같은데 이게 또 고장이네. 저 게이트 가야 되겠네. 참. 저거 뭐 아직 안 고친 거야? 뭐 어찌 된 거야 저거? 참. 귀찮아네, 귀찮네. 복덩아, 오늘 픽업 해놓고 또 놀아야 되겠다. 아이고, 예. 오늘 가는 거 하나 있을 줄 알았더만 또 없네. 아이고, 저 또 기계 고장 나갖고 저 앞에 대놓고 걸어가서 찍고 와야 되겠다. 차를 이어 대놓고 걸어가서 찍고 오자. 아유. 나름 많이 풀리네요. 나름 포근하네. 나름 포근해요.
근데 여기 세차를 한번 해줄라 했는데 아직 야드 안에는 물이 찍찍하게 남아갖고 지금 세차해봐야 보람이 없겠어요. 내일 부산 내려가서 시간이 되면은 신항 쪽에 이거 신항 하차라 하더라고요. 한진 신항 하차라고 배차가 날라오는데 내일 오후에 일찍 싣고 내려가면은 신항 쪽에 그 세차장 문 닫기 전에 내려가면 되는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야드가 너무 지금 물이 아직 말라가지고 세차해봐야 되지도 않겠어요. 저 클리닝장 저게 세차해 주거든. 저게 돈 주면 세차, 아, 지금도 한 대 하고 있네. 하고 있네. 아, 근데 이 야드가 너무 물이 칙칙해 갖고 해봐야 보람이 없겠어요. 이 차도 세차해가 왔는가 봐. 깨끗하네. 세차해가 왔는가 봐. 세차해가 왔는가 봐. 깨끗하네.
네, 세차 3만 원이요.
여기 얼마? 아, 현금 3만원.
헤드만 3만 원.
헤드만.
뒤에까지 하면 5만 원.
여기 헤드만 하면 3만원. 뒤에까지 하면 5만원. 에이, 근데 오늘 안 해, 안 해. 물이 너무, 지금 아직도 물이 막 올라와. 물이 찍찍하게 남아가 올라와. 안 돼, 안 돼. 카드 한번 찍어볼까? 아, 나왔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카드 나왔어. 깨끗하네, 세차해놓으니까. 없다. 픽업하러 가자. 픽업해놓고 놀아야지. <laughs> 야드가 이 물이 안 말라가지고 세차해봐야 보람이 없어. 장비가 안 보이네. 쉬는 시간인가? 장비가 왔는데 컴퓨터로 안 찍히나? 야드맨 아저씨가 안 보이니까 이야기를 안 했는데 컴퓨터로 안 찍히나? 차를 돌리네.
차를 돌려야 돼. 문짝이 반대로 돼 있어 갖고 일단 픽업하겠습니다. 픽업 완료. 자, 고맙습니다. 컴퓨터에 장비가 컴퓨터에 뜨기 때문에 알아서 해줄 거예요. 컨테이너만 안에 확인만 하고. 원래 반대쪽으로 이렇게 들어온 쪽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 장비가 뭐라 하는데 요즘 워낙 일이 없으니까 차가 없으니까 <laughs> 그냥 못 본 채 하네. 한 바퀴 원래 한 바퀴 빙 돌아야 되거든. 아, 이게 한 대 될 데 있다. 한 대 될 데 있어요. 자, 컨테이너 확인하고 실 받아오겠습니다. 반대로 들어가다가 사시 저 벽에 버벅 해봤다. 아, 뒤에 완전 오그라져 있네. 아씨, 이 뭐 반대로 바로 들어가노. 아유, 왜 반대로 들어가고 난리고. 아이고 참. 허씨. 저 차 저거 반대로 들어가다가 뒤에 사시 씨발 완전히 개박살 나본다. 뒤에 사시 이 씨발 개박살 나가 저 난간대 그것도 완전히 그냥 확 뿔라졌다. 뿔라져 있어. 와, 반대로 바로 들어가노. 와, 컨테이너 깨끗해 보이는데 괜찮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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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스 칠돼 있고, 니스 칠돼 있고 괜찮아. 괜찮네. 괜찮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실 받아왔어요.
아씨, 나오다가 그 간발에 자꾸 아재가 넘어가가지고.
아까 저 차도 요게 빵 해가지고 저 차도 차시 완전히 개박살 났잖아. 아, 또 여기 나가다 그랬어요, 아까. 아이고야. 예. 요가 멀리 돌아야 돼요. 멀리. 잘못하면 받친다니까. 예. 잘못하면 받친다니까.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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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조수대 조수대 조수대.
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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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집중해야 돼, 집중. 집중 안 하고 막 해먹는다, 이거. 저쪽 또 올라타는 거 아이가? <laughs>
이게
이쪽으로 더 붙여야 돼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더 한참 붙여야 돼요, 이제. 예.
빠꾸하세요. 빠꾸 했다가 다시 그럼.
아이고, 안 되겠다, 이거.
안 나가.
됐나? 됐네, 됐네. 저쪽에 안 걸리면 돼.
이거 안 돼.
예, 저쪽에 안 걸리면 돼. 됐어. <laughs> 에럽다, 에러봐. 에헤. 요가 멀리 오만 해가지고 멀리 돌아가 이래 해야 여기가 안 걸린다고, 이게. 아유, 멀리 돌아야 되는데 맨날 요 걸려가지고. 일단 빨리 여기를 벗어나야 돼. 여기 차 대놓으면은 자꾸 차들이, 이 카드 찍으러 오는 차들이 자꾸 들어오기 때문에 빨리 빼줘야 돼. 일단 갑시다. 이게 워낙 타이트하게 해놔갖고 많이 받쳐요, 이게. 방금 우리 사무실 차주분도 또 나가다가 또 앞에 반바 해먹었다.
집중해야 돼. 그래서 조금만 의심스러우면 그냥 일로 안 나가야 돼. 한 바퀴 돌더라도. 조금만 의심스러우면은 저 서울차, 우리 서울차 주차장에 가서 야무지게 대놓고 거기서 놀다가 저녁 먹고 새벽에 한심 자고 새벽에 싹 내려가야 되겠네. 고속도로비 50% 할인 받고 그게 낫겠네. 여기 차 다 나갔네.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이 차는 안 나갔네. 이 차는 20짜리 한 개 실어놓고 안 나갔네. 하차하는 건가? 빈통 떠나는 건가? 복등이 요 예쁘장하게 됐어. 친구 차 자리인데 그 있죠, 미르캡 요번에 새 차 뺀 오늘 나갔으니까 요 떼놓고 햇빛 딱 들어오고 됐네. <laughs> 복등아 이제 쉬자. 쉬다가 나중에 저녁 먹고 밤에 오창으로 살짝 내려가 버리자. 내일 아침 10시 작업이니까. 아유, 아까 차요 주차시키고 6시 한 반 정도 돼서 자가지고 이제 지금 일어났습니다. 지금 시계가 10시 14분인데요. 이제 슬슬 내비 켜고 청원 오창 가서 회사 근처 가서 대놓고 더 자야 되겠습니다. 10시 이제 15분 됐는데요. 아, 잠 푹 잤네요. 저녁은 아까 낮에 먹은 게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래가지고 아까 자기 전에 차에서 죽을 한 그릇 먹었습니다. 죽을 한 그릇 먹고 좀 일어났습니다. 아, 지금 기온은 0도, 0도네, 0도. 날씨는 포근하네요. 0도고. 그래도 보일러는 틀어놓고 잤습니다. 보일러는 틀어놓고 뜨뜻하게 잘 잤습니다. 자, 천천히 시동 좀 걸어놨다가 출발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도착지까지 106km, 11시 37분 도착 예정. 지금 시계는 10시 21분, 1시간 넘게 걸리네요. 자, 일단 서오창을 해가지고 서오창 JC를 해가지고 경부고속도로 내려가다가 서오창 JC에서 서오창 그쪽 오창 쪽으로 빠져갖고 가면 되는 모양인데, 여하튼 고속도로 내려가지고 식당 있는데 그런데 있으면은 대놓고 자야 되겠습니다. 어차피 내일 아침을 먹어야 되니까 고속도로 내려갖고 어디 식당 있는 쪽이 있는지, 이럴 때 지도 검색을 참 하고 가는 게 좋은데, 일단 가봅시다. 네, 의왕 ICD 게이트 진출했습니다.
400m 앞 부곡 IC에서 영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
부곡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 지금 시계는 10시 28분입니다. 좌회전. 영동고속도로 강릉 방향 본선 진입합니다. 네, 신갈 분기점 앞에 왔습니다. 이게 경부고속도로로 가락하는 거 보니까 저 오창이라도 이쪽 경부고속 쪽이 가까운 데 있는 모양이네. 원래 저 중부고속도로 그쪽 오창 IC 있는 그쪽이 아닌 모양이네. 그러니까 일로 경부로 가라지. 오창읍도 워낙 지역이 넓어가지고 그 공단이 또 여러 군데로 막 분포가 돼 있더라고요. 중부고속도로 그 가다 보면 오창 IC 옆에 그 공단 산업단지 크게 있는데 나는 거긴 줄 알았거든요. 거기가 아닌가 본데 일로 가라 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내비 따라가겠습니다. 네, 옥산 분기점입니다. 쭉쭉쭉 달려왔습니다. 오창 방향으로 우측으로 갈아탑니다.
지금 시계는 11시 43분이고요. 기온은 부곡보다 더 내려갔네요. 영하 1도, 2도 찍히네요. 부곡이 더 따시네요. 아무래도 여기는 산악지역이라 그렇겠죠. 허벌판이라. 부곡에는 좀 시내고 시내 쪽이라 그렇고요. 지금 영하 2도 가리키네요. 남은 키로수는 11km 남았습니다. 네, 서오창 IC 우측으로
고속도로
진출합니다. 남은 키로수는 5km고요. 가만히 있어. 서오창 톨게이트 빠져나가서 자고 아침에 갈까.
서오창 톨게이트 201원입니다.
어두워서 이거 뭐
240m
식당 있는데 찾아가는 것도 그렇고.
서울차 하이패스 차로
하이패스가 1차선에
잠시 후 서오창 톨게이트입니다. 201원입니다. 이어서 240m 오른쪽
서오창 톨게이트 하이패스 진출 5,300원이네.
오른쪽
아, 여기 우측에 댈 데도 없네. 차선이 있어 노견도 없네. 여기는. 여기서 우측으로 내리라는데 병천 오창 쪽으로 우측으로 빠져가지고
200m 앞 성산 사거리에서 직진 오창
이 내가 일로 가면 오창 공단 가는 길인데 일로 오는 게 빠르나? 어휴, 2차선 좁은 국도가 나오는데 이거. <laughs> 2차선 국도가 나오는데 주유소 가다가 주유소 같은데 좀 넓은 데가 있을 낀데. 일신로지스 앞이고요. 이게 뭐가 있다.
여기 뭐가 있다. 토종닭 가정식 백반. 여기 있네. 여기 노겐 있네. 노겐 여기 바짝 붙이면 되겠네. 좋아요, 좋아요. 여기 좌측에 여기 토종식 가정식 백반도 하고 편의점도 있네. GS 편의점도 있네. 일단 여기 좌측에 저게도 트럭 대놨으니까 여기 바짝 붙여놓으면 되겠네. 좋아요, 좋아요. 여기 일단은 요래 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내려가서 확인을 한 번 더 하고 넓은 데 있으면 한번 대보겠습니다. 지금 남은 키로수는 1.5km. 조금만 가다가 좌회전 하면 되는데, 와, 이거 더 가면은 차 댈 데 없어 안 돼. 차를 일단 이래 댔는데 여기에 편의점 간판도 있고 가정식 백반도 하고 어두워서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 예, 간판 있죠. 이쪽이 우측이 편의점이고 오메가 식당 있네. 아, 좋아, 좋아, 좋아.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여 복덩이 지금 대단한데 차선 보이시죠? 안쪽으로 딱 됐으니까 이 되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후진해 가지고 대놓으면 되겠네. 앞대가리가 저 꺾이는 데니까 요 대놓고 자겠습니다. 안 되면 저 식당에 아침에 문 안 열면 편의점에서 도시락 먹어도 되고. 아, 앞에 조금 더 붙여도 되겠네. 그 고속도로 그 톨게이트 그 빠져나오는데 그게 넓은 데 있을 줄 알더니 그 서오창 IC는 넓은 데가 없네. 와, 됐어. 자, 서오창 도착지 1.5km 남았고요. 자, 저는 여기서 좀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또 식당이 있으니까 밥 챙겨 먹고 회사로 아침 10시 작업이니까 뭐 아침 먹고 한 8시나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번 영상은 길어지니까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laughs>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